너의 하루는 좀 어때?
오늘 소개할 드라마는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에 방영한 낭만닥터 김사부 일 편과 이천이십 년에 방영한 낭만닥터 김사부 이 편이에요.
어느 날엔 아플 때도 있겠지. 그런 하루엔 또 내가 곁에 있을게.
낭만닥터 김사부 시리즈는 지방의 초라한 돌담병원을 배경으로 벌어지는 진짜 의사의 이야기를 담았어요.
그럴 땐 내게 기대.
여기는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에 있는 산정호수고요. 이 산정호수가에 낭만닥터 김사부의 촬영지인 돌담병원이 있어요.
바람이 차가워진 어느 계절 속에 있어도 내가 따뜻하게 너를
이곳은 원래 객실수 사십여 개의 산정호수 가족호텔이라는 이름의 숙박시설이었다가 이천십삼 년경 폐업하고 방치되었던 건물을 삼 년이 지나고부터 드라마 촬영지로 활용해왔어요.
나의 사랑
이 드라마 시리즈의 주인공인 김사부는 한때 신의 손이라 불리었지만 지금은 스스로를 낭만닥터라 칭하며 은둔 생활을 즐기고 있는 진짜 괴짜 의사죠.
되어줄 사람.
김사부의 본명은 부용주이고요.
어느 날에 우리가
세상에서는 그를 김사부라고 부릅니다. 부용주는 신속한 판단력과 대담함, 타고난 수술 솜씨까지 외과의로서 가져야 할 덕목들을 전부 겸비한 실력 있는 의사였어요.
하루도 수 있어.
클리블랜드 일반외과, 흉부외과, 신경외과까지 삼 개 부문 전문의를 뜻하는 triple board를 달성한 실력까지 합쳐져서 무려 구십칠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수술 성공률을 만들었죠. 그랬던 김사부가 갑자기 병원을 떠난 건 한 생명의 죽음 때문이었어요. 김사부는 과거 거산대학교 병원에서 뛰어난 실력으로 이름을 날리고 전설이 되었지만 도윤환 원장의 정치질과 운영진의 음모로 인해 병원에서 쫓겨나 정선의 돌담병원으로 갔어요. 수술 도중 환자가 사망하는 테이블 데스로 근신 처분을 받아 거대병원의 작은 분원인 돌담병원으로 파견을 온 전문의 강동주는 김사부의 각종 기행들로 인해 늘 김사부의 정체를 알고 싶어하죠. 내 구역에선 오로지 하나밖에 없어. 살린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 다른 거 그냥 다 연 많이 잡수시라 그래라. 이후 수술실에 조직폭력배로 추정되는 사람이 난입해 수술을 방해하는데요. 김사부는 지금까지 보였던 냉혹해 보이는 모습과 달리 인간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제자인 윤서정이 인질로 잡혀있는 데다가 자기가 수술하는 사람이 아동 간범이라는 걸 알고도 수술을 하면서 냉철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사실 김사부도 속으로 몹시 긴장한 상태였죠. 김사부는 단순한 의사의 의무가 아니라 피해자의 아버지가 살인자가 되는 것을 막기 위해 시종일관 의연하게 대처한 것이었어요. 후에 폭행 피해 아동을 보고 김사부의 눈빛이 흔들렸고요. 그 아이한테 꼭 고쳐준다고 수술비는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김사부는 인질극이 끝나고 나서 간범을 바라보며 이걸로 됐다는 독백을 하는데요. 이 수술이 일종의 신경봉합수술이었는데 의도적으로 가해자의 수술을 완벽하게 하지 않은 것으로 추정되죠. 이 수술 이후 동주는 자기가 좋아하는 선배인 윤서정이 인질로 잡혀있음에도 김사부가 수술을 강행했기에 아까 수술방에서 선생님을 한 대 칠 뻔했다고 얘기합니다. 아무도 다치지 않고 그 상황을 정리하는 데 집중했을 뿐이야. 참, 또 잘난 척하시네. 그것을 전문 용어로 개멋 부린다고 그러지. 좀 더 고급진 말로는 낭만이라고 그러고. 낭만이요? <laughs> 선생님한테 낭만 같은 게 있다고요? 낭만 빼면 시체지 또 내가. 몰랐냐? 시즌 원의 주요 등장인물인 윤서정은 거산대 의대 공일학번으로 응급의학과 전문의이자 흉부외과 전공의예요. 서정 역시 동주보다는 순하지만 상당히 기가 센 성격을 갖고 있는데요. 서정은 학창시절 엄마가 극단적 선택한 것을 직접 목격했고 남자친구의 사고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기도 했지만 밝고 당당한 모습을 가지고 있죠. 서정은 특히 정의와 감정을 중시해서 부당한 행동을 하는 사람한테는 그가 누구고 자기와 어떤 관계인지와는 상관없이 독설을 퍼붓는 성격이에요. 서정은 불의에 맞선 행동 때문에 자기가 피해를 보더라도 절대로 순순히 넘어가지 않죠. 십일 회에서 음주운전 가해자가 입원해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면서 더 개념 없는 엄마가 사온 해장국을 받아먹는 모습을 보고 서정은 분노합니다. 이것들 보세요. 사람이 죽었습니다. 현장에서 한 명, 응급실에서 한 명, 크고 작게 다친 사람만 여덟 명에 현장에서 일하던 인부 아저씨 두 명은 다리까지 잃었다고요. 그런데요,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미안함도 없어요? 젊은 애가 어쩌다 술도 마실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운전도 할 수 있는 거지. 사람이 죽었다는 말 안 들렸습니까? 아우, 이 병원 진짜 못 쓰겠네. 어? 이 무개념한 음주운전 가해자의 엄마는 힘있고 빽있는 사람이었고요. 거산대병원 외과장인 송현철은 서정의 행동이 무례했다고 질책하면서 직접 사과할 것을 지시합니다. 분명히 제가 감정이 넘쳐서 환자 병실까지 쫓아가서 사망자가 얼마고 부상자가 얼마고 거기까진 안 했어야 하는 거 인정은 합니다. 하지만 사과는 안 하겠습니다. 윤서정 선생! 환자는 무슨... 걔들요, 파스 몇 장 붙이고 지금 당장 퇴원해도 아무 문제 없는 애들입니다. 타고 있던 차가 워낙 비싼 외제차라 에어백이 여섯 개씩이나 터져주는 바람에 다친 데도 없다고요. 경찰서 가기 싫어서 버티고 있는 거라고요, 지금. 이봐요, 아가씨. 말 다 했어? 아가씨 아니고 닥터 윤서정입니다. 음주운전자는 이후 서정에 의해서 휠체어를 타고 중환자실 앞으로 끌려갑니다. 음주운전자는 가면서도 귀찮다는 듯이 왜 자꾸 이러냐며 서정한테 투덜거리는데요. 이내 중환자실 안 광경을 보고는 얼어붙어 버립니다. 그곳에 입원해 있던 오늘 내일 하는 중환자들이 모두 자신이 낸 사고의 피해자들이었기 때문이죠.
똑바로 봐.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돈으로 보상하면 끝이라고. 저게 돈으로 보상한다고 끝날 문제 같니? 똑바로 쳐다봐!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똑바로 알아야 반성도 할 거 아니야! 음주운전자는 그제야 잘못을 깨달았는지 눈물을 보였고 이후 혼자 중환자실로 들어가서 환자들과 보호자들에게 사과하면서 오열합니다. 십팔 회에서 부용주의 김사부란 이름이 어디서 나왔는지 밝혀집니다. 부용주가 거대병원에 재직하던 시절 환자로 입원 중이던 거산대 의대생 장현주가 이름을 묻자 부용주는 김아무개 선생이라고 둘러댔는데요. 이 학생이 부용주를 사부로 모시겠다고 하면서 김사부님이라고 부른 것이 시작이었어요. 이 장현주의 수술에 집도의로 부용주의 이름이 올라와 있었는데요. 사실 이 수술은 실제 집도의론 송현철이 들어간 유령 수술이었어요. 거산대 병원장 도윤환이 이 상황을 만들어낸 것이었죠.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부용주는 급히 수술실로 뛰어들어갔지만 이미 장현주는 숨진 후였고 이 사건으로 인해 부용주는 거대병원을 떠나게 되었어요. 모든 사실을 밝힐 수도 있었지만 그렇게 하면 수술에 참여한 스태프 모두의 밥줄까지 날아가는 상황이라서 모든 걸 뒤집어 쓰는 길을 택한 것이었죠. 현주의 장례식에 참석한 부용주는 현주의 어머니로부터 현주가 남긴 상자를 받는데요. 그 안에 팝송 카세트 테이프와 선생님의 이름이 부용주란 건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내용의 편지가 있었고요. 이 편지를 읽고 부용주는 차 안에서 오열합니다. 처음으로 제자한테 본명으로 불린 순간부터 가명인 김사부를 쓰며 살아간다는 아이러니가 탄생한 장면이죠. 낭만닥터 김사부 시즌이에서 강동주는 완도에서 공중보건의로 군복무 중이고요. 윤서정은 시즌이 시작 시점 두 달 전에 미국 샌디에이고로 교환 연수를 받으러 갑니다. 시즌이 구 회에서 김사부는 삼 년 전 도원장과 싸우다 다친 손목의 여파인지 팔을 부여잡고 출근을 하지 않고 직원회의에도 참석하지 않습니다. 시즌이 초반 모함에 의해 거대병원에서 잘리고 지구병원의 홍박사로부터 추천을 받아 김사부가 있는 돌담병원에 입사하게 된 일반외과 전문의 서우진이 김사부의 병원 진료 기록을 찾았는데요. 진단명은 손목 터널 증후군이었어요. 돌담병원 정형외과 전문의 배문정이 김사부의 진료를 맡고 있었고요. 서우진은 배문정한테 물어 자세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진작 김사부의 손목을 수술했어야 했는데 환자들 때문에 미처 돌보지 못했고 김사부가 그 일 때문에 잠시 서울을 들른 것으로 보이죠. 그런데 김사부는 돌담병원으로 돌아오는 버스를 타다가 버스 전복 사고를 겪습니다. 버스가 가해자를 피해 도망치다 차도로 뛰어든 폭행 피해 여성을 피하려다가 도로 밖으로 굴러버린 것이었죠. 사고 직후 정신을 차린 김사부는 돌담병원에 전화를 걸어서 모두 모인 돌담병원 의사들에게 버스 사고 관련 응급 상황을 지시합니다. 김사부는 그 와중에도 아픈 오른팔을 두들겨대면서 심정지가 온 임산부의 심폐소생술을 진행합니다. 십 회에서 김사부는 버스 안에 남아있던 임산부, 버스에 다리가 깔린 부상자, 몸에 우산이 박힌 부상자를 응급처치와 함께 모두 병원으로 이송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병원으로 복귀해 배문정한테 팔 상태를 진단받고 주사 투약을 받습니다. 배문정은 김사부에게 더 이상 미루면 안 되고 치료가 시급하다고 얘기하고요. 이때 김사부가 옷을 갈아입는데 배문정은 김사부 옆구리에 열상을 발견하고 파상풍이 올 수 있다고 걱정합니다. 하지만 김사부는 개의치 않아 하면서 돌담병원 사람들한테 아픈 내색을 보이지 않으려고 합니다. 김사부는 배문정으로부터 주사 치료를 받은 후 좋지 않은 손목 상태에서 몸에 우산이 박힌 환자의 수술을 집도합니다. 게다가 앞서 김사부가 탄 버스 앞으로 뛰어든 옆방 폭행 피해 환자의 비장수술 과정에서 이 수술의 집도의가 췌장을 건드리며 문제가 생기자 호출을 받고 옆방의 수술도 집도합니다. 김사부는 식은땀을 흘리고 팔이 말을 듣지 않지만 결국 수술을 해내죠. 십 회 엔딩에서 김사부는 자기 사무실에서 휴식을 취하며 잠들다가 일어나는 도중 결국 쓰러지고 맙니다. 십일 회에서 김사부는 수술을 하느라 제대로 처치하지 않았던 옆구리 열상이 터진 탓에 피를 많이 흘리며 정신을 잃습니다. 그래서 응급실에서 치료를 받고 열상 봉합 치료 후 회복합니다. 그런데 김사부는 엑스레이 검사를 받지 않고 그냥 나가려고 고집을 부리는데요. 제발 말 좀 들으세요. 좀! 너무 놀라지 마세요. 상황 정리 중입니다. 누가 지금 죽을까봐 그럽니까? 컨디션만 체크하겠다잖아요. 그냥 하루 일 분만 하면 되는 걸 가지고 왜 이렇게 똥꼬집을 피우세요? 여러 사람 피곤하게. 아이고, 내 몸은 내가 알아서 한다니까, 수쌤. 알아서 한다는 분이 그래 그런 꼴로 진료실 바닥에 쳐 드러누워 자빠져 계십니까? 아이, 그거야. 내가 저기 저녁 다쳤으면 내가 다쳤다 얘기를 하고 치료부터 받으셨어야죠. 뭐 이 병원에 뭐 김사부 말고 뭐 의사가 없습니까? 아니 어떻게 그 지경이 될 때까지 어 그렇게 미련을 떨고 계십니까 대체? 봐요 저기들 다들 김사부 때문에 저렇게 퇴근도 못하고 서서 걱정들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 참나, 괜찮은데 왜들 이렇게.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는 주치의께서 판단하실 거고요. 김사부는 그냥 환자로서 주치의 말만 들으면 됩니다. 말 안 되는 환자가 얼마나 진상 밀상인지는 누구보다도 잘 아실 테니까 긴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환자로서도 모범을 보여주세요. 김사부!
의사인 김사부가 아플 땐 경력 이십 년의 수간호사 선생님이 대빵이죠. 이렇게 돌담병원 수간호사 오명심은 돌담 서열 일 인자의 모습을 굳건히 했어요.
이 편과 삼 편의 여자 주인공 차은재는 거산대 의대를 차석 졸업했어요. 은재가 차석 졸업한 이유는 실기에 약해서이며 수석은 서우진이라고 하네요. 은재는 남녀차별이 심한 거대병원 씨에스 전문의 오동식 교수로부터 비록 여자긴 해도 웬만한 남자놈들보다 머리는 좋다, 학점도 좋고 연구 논문도 웬만한 교수들보다 잘 쓴다는 극찬을 받습니다. 이 교수의 남녀차별이 너무 심해서 학생들 모두가 힘들어하는 와중에 은재만이 유일하게 지독한 남녀차별을 견뎌내는 모습을 보면서 은재가 여자 동기들의 롤모델이 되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은재한테는 두 가지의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고집을 부리다가 사고를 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대학교 때 해부 실습 때부터 사람 몸 절개나 피냄새 등 해부학적인 활동에 대한 울렁증이 심해서 해부 실습 때 기절한 전적이 있으며 현재까지도 극복하지 못하는 중이라는 것이죠. 은재는 울렁증 극복을 위해서 수술 전 신경안정제를 먹고 있으며 약을 먹으면 수술 중에 숙면하고 안 먹으면 수술 중에 과호흡과 심장이 빨리 뛰는 증상이 나타나는 등 진퇴양난에 처해 있어요. 그 상황에서 은재는 돌담병원에 발령받고요. 돌담에서 처음으로 수술을 보조하던 국방장관 수술 과정에서 울렁증이 도졌고 결국 구토를 못 참고 도망치는 바람에 김사부로부터 온갖 독설과 수술실 출입 금지령이 떨어지고 맙니다. 이에 자존심이 박살난 은재는 울면서 짐을 챙기는데요. 이후 동료로부터 자신이 돌담병원에 내려온 것이 좌천당한 게 아니라 김사부가 직접 은재를 스카웃하기 위해 데려온 것임을 알게 되고 김사부의 믿음에 보답하기 위해 다시 한번 심기일전합니다. 십일 회에서 어느 날 우진은 수술 중 환자의 병력인 모담낭 수술이 잘못되어 있는 걸 발견하고 그 수술을 잘못한 의사가 은재의 오빠임을 알게 됩니다. 십이 회에서 은재는 어머니로부터 우진이 자기 오빠가 수술을 잘못한 걸 알리려 한다는 걸 듣게 됩니다. 은재는 이 때문에 혼란에 빠지게 되고요. 이후 심장에 이상이 있는 응급 환자를 집도하게 됩니다. 은재는 관상동맥 우회술을 맡게 되었는데요. 마취과의 심혜진이 차은재의 상태를 믿을 수가 없다며 마취를 할 수 없다고 수술방을 막는데요. 돌담병원 마취과 전문의 남도일이 직접 마취를 맡으면서 수술방을 열게 되고 은재는 김사부와 남도일의 격려 속에서 관상동맥 우회술을 성공적으로 집도해냅니다. 은재는 수술을 마친 후 우진과 대화 중이던 어머니를 다시 만나게 되는데요. 어머니는 오빠의 일을 조용히 덮어달라며 서우진을 압박하고 있었고 은재는 우진을 방에서 내보낸 뒤 이런 짓 좀 그만하라고 엄마한테 호통을 칩니다. 그리고 오빠가 잘못했다며 우진의 행동이 옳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나 솔직히 의대 가기 싫었어. 뭐? 그래도 엄마가 가야 한대서, 엄마 꿈이라 그래서, 그래서 군소리 없이 공부해서 의대 들어갔고 서전 같은 것도 절대로 하기 싫었지만 엄마가 그래야 한대서, 엄마가 무슨 일이 있어도 씨에스 들어가야 한대서 이악 물고 들어갔어. 울렁증 때문에 내가 얼마나 토했는지, 얼마나 수술실을 뛰쳐나갔는지, 얼마나 많은 약들을 찾아 먹어가면서 버텨왔는지 엄마 모르지? 졸다가 얼마나 수술실 바닥에 엉덩방아를 찧었는지, 정강이를 차였는지 엄마 모르잖아. 수술실 바닥에 쓰러진 날 업고 뛴 건 엄마가 아니었으니까. 아니, 얘가 왜 이래? 교양 없게 엄마한테 큰 소리로, 어? 그래서 엄마가 인스턴트 밀가루 먹지 말랬지. 세상에 얘 성격 거칠어진 것 봐. 엄마 제발 좀! 이건 내 인생이야. 내가 일하는 병원이고. 나 쪽팔리게 하지 마. 두 번 다시 이런 걸로 나 찾아오지 마, 엄마. 수술실 바닥에 쓰러진 은재를 업고 뛴 건 엄마가 아닌 서우진이었죠. 은재는 원하지 않던 의사의 길을 걷느라 정신적으로도 힘들어하고 쓰러지고 토하면서 육체적으로도 거부 반응을 보였으며 정강이 차인 것까지 호소하며 악에 받친 눈물을 흘렸지만 엄마는 밀가루 인스턴트 타령을 하며 꼰대식 동문서답을 늘어놓죠. 이후 십사 회에서 은재는 우진이 갑자기 병원을 옮기겠다는 폭탄 발언을 해 배신감을 느끼는데요. 우진이 돈 문제 때문에 의사 출신 스카우터 임현준으로부터 소개받은 병원으로 옮기게 되었다는 사정을 듣고 더 말을 하지 못합니다. 낭만닥터 김사부 이 편의 등장인물인 박민국은 거산대학교 병원 일반외과 전문의이며 간담췌외과 권위자이자 시즌이의 돌담병원 원장입니다. 국은 김사부가 겪은 십일 년 전 버스 전복 사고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고요. 당시 민국은 심폐소생술을 실행하는 김사부를 외면한 채 그대로 도망치기에 바빴어요. 그리고 이 사실로 인해 김사부한테 열등감을 느끼고 있죠. 민국은 국방장관의 수술 문제로 도윤환 원장의 제의를 받아 양호준, 심혜진 등을 이끌고 돌담으로 내려왔어요. 박민국의 어시스트인 일반외과 전문의 양호준은 실력은 삼류 수준을 넘어 돌팔이지만 줄서기로 버티고 있는 의사예요. 양호준은 자기보다 후배지만 실력은 뛰어난 강동주, 서우진, 차은재에게 열등감과 적대감을 갖고 있죠. 양호준은 시즌이 일 회 초반 우진을 마녀 사냥해 거대병원에서 쫓아낸 원흉 중 한 명이에요. 양호준은 실력은 없으면서 자존심은 매우 세서 똥군기와 함께 모나고 비뚤어진 성격을 갖고 있어요. 전형적인 강약 약강 타입이죠. 거기에 엄청난 다혈질에다 단순한 성격이라 도발에 쉽게 넘어갑니다.
은재는 임현준과 양호준이 서우진을 다른 병원으로 옮기려고 일을 꾸몄음을 알게 되고요. 임현준에게 항의합니다. 그런데 옆에서 양호준이 너 걔랑 잤냐? 이 바닥 좁으니까 소문 더러워지는 거 한순간이다. 조심해. 라고 망언을 내뱉고요. 은재는 이를 듣고 제대로 빡쳐서 양호준의 뒤통수를 주먹으로 후려쳐 패버립니다. 이게 미쳤나? 감히 선배 머리를... 씨. 선배가 먼저 내 머리 그렇게 치셨잖아요. 뭐야? 주먹만 안 썼다 뿐이지 똑같이. 아니, 주먹보다 훨씬 더 야비하고 불쾌하게 폭력 쓰셨잖아요. 야! 라고 함부로 부르지 마세요, 양호준 씨! 뭐? 양호준 씨. 씨? 지금 이 시간부로 너는 나한테 선배고 뭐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선배랍시고 제 앞에서 꼴값 떨지 말아주세요. 시즌투 마지막 회인 십육 회에서 은재는 담당 교수인 오동식 교수로부터 다시 본원으로 돌아오라는 제안을 받는데요. 퇴근 전 은재는 우진의 사무실로 찾아갑니다.
너의 하루는 좀 어때?
너 왜 나 안 붙잡아?
어느 날엔 볼 때도 있겠지.
너한테 나 이미 그 정도 존재감도 없어진 거니? 그냥 겁이 났어. 욕심부리고 선 넘다가 너까지 잃을까 봐.
그런 하루엔 또 내가 곁에 있을게.
뭐냐 너. 선은 지금 내가 넘고 있는 중인데 눈치 못 챘냐?
그럴 땐 내게 기대.
본원으로 가고 싶어 했잖아. 그래서 넌 나 안 붙잡고 싶다고? 나중에 후회하면 어쩌려고.
바람이 차가워진 어느 계절 속에 있어도 내가 따뜻하게 너를 안아주도록.
그럼 뭐 네가 알려준 그거 그거 하지 뭐. 내가 알려준 거? 리셋. 은재는 우진한테 다가가 키스합니다. 어, 미안.
나의 사랑 그대
내, 내가 좀 서둘렀지? 내가 원래 학습 능력이 되게 좋은 편인데 하는데 우진이 은재의 고개를 끌어당겨 두 사람은 진한 키스와 함께 마음을 나누고 커플이 되었어요.
비가 내려오면 항상 우산이 되어줄 사람. 어느 날에 우리가 만나
이후 은재는 돌담에 남고 싶다는 뜻을 밝히고 에필로그에서 다시 차를 타고 돌담으로 돌아오며 시즌투가 끝납니다.
하루도 견뎌낼 수 있어.
이렇게 드라마 낭만닥터 김사부의 시즌원과 시즌투를 만나보셨어요. 시즌원과 시즌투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가 넘는 시청률을 달성하며 크게 히트했는데요. 올해 방영한 시즌쓰리는 난잡한 스토리 전개와 후반부 차은재의 캐릭터 붕괴 등 등장인물들 간의 많은 서사를 십육 부작이라는 짧은 회차 안에 자연스럽게 녹여내기에 작가들의 역량이 아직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았고요. 동시기에 방영한 닥터 차정숙의 영향으로 마지막 회에서 시청률 십육 점 팔 퍼센트를 달성하며 이전 시즌들의 최고 시청률을 깨기는커녕 이십 퍼센트도 넘지 못했어요.
하지만 시즌삼 마지막 회 에필로그에 택시에서 내려 명찰이 달린 캐리어를 끌고 돌담병원으로 돌아오는 시즌일의 여주인공 윤서정의 뒷모습이 나오면서 윤서정의 시즌사 복귀를 확정지었어요. 항상 담 글자 쪽 조명이 깜빡거리던 돌담병원 간판이 서정이 컴백함과 동시에 온전하게 불이 돌아오는 모습을 통해 시즌삼 중후반부에 합류한 강동주와 함께 돌담이 완전체가 되었다는 걸 보여주었죠. 물론 시즌삼 결말에서는 네 번째 시즌에 대한 희망적인 결말로 드라마를 마쳤는데요. 한석규, 서현진, 유연석 등 수많은 네임드 배우들의 몸값을 감당하기 힘든 문제로 인해 네 번째 시리즈의 제작이 완전 백 퍼센트 긍정적이라고 볼 수만은 없다고 하네요. 낭만닥터 김사부의 타이틀롤인 훌륭한 대배우 한석규님과 더불어 시즌일 방영 당시인 칠 년 전에 비해 다채로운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훨씬 무게감 있고 그레이드가 높아진 서현진, 유연석 두 배우가 꼭 사 편에 등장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낭만닥터 김사부 시리즈는 인간미와 낭만을 가진 의학 드라마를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미난 한국 드라마 소개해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아주 많이 온 마음을 담아 감사드리겠습니다. K드라마 순례자 은지였어요. 고맙습니다.
힘든 하루도 견뎌낼 수 있어.